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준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봉곡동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감정가 7억 6,700에서 반값 떨어진 3억 7,500만원 매물입니다. 반값까지 내려온 매물이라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서 촬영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세대수는 약 11세대고요. 지금 내부 잠깐 살펴봤는데 수리가 일부 좀 필요해 보이고요. 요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 건물인데 리모델링을 해서 매매가 된 매물입니다. 그러면 이런 매물도 반값에 사셔서 차후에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수익을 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내부 외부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주차장에도 보니까 이게 누수가 있었던 건지 물이 샜던 건지 택스가 이렇게 좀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물이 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예전에 여기 배관 뚫으면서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된 건지 확인이 좀 필요해 보이고, 주차장 또 역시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페인트를 한번 하던지 조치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도 택스가 떨어진 자리인데 여기도 지금 물이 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예전에 배관 바로 밑에 자리잖아요, 그죠? 지금 엘보가 밖에 있는 거 봤을 때는 예전에 수리를 한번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건물이 전체적으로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건 확실해요. 일단 내부 한번 보시고 옥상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도 있고 짐도 좀 많고 조금 지저분해 보이기는 하네요. 세대수가 2층에 4가구, 3층에 4가구, 4층에 3가구가 있는데 아마 4층에 주인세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도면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 401호가 주인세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복도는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쓰던 옵션들 같은데 사용하기 좀 힘들어 보이고 아마 내부 옵션들도 이 정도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옥상인데 옥상에 방수 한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방수는 되어 있는데 군데군데 일어난 데가 보이고 지금 옥상에 중계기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중계기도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1년에 이제 얼마씩 그 통신사와 계약을 해가지고 수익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낙찰을 받아서 그게 이전이 될지는 확인이 좀 필요해 보여요. 일부 중계기 수입도 괜찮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 건물이 2007년식이라서 그런지 수리가 손을 볼 때가 좀 많기는 해요. 그래도 반값 3억 7,500만 원대라면 제가 볼 땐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경매지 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가시죠. 네, 구미 매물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그러면 경매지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 2023 타경 2403번이고요. 매각기일 2024년 8월 14일입니다. 한 10일 정도 남았는 매물이고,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이고요. 토지 면적 91.29평, 건물 면적 161.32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7억 6,723만 560원이고요. 현재 최저가 3억 7,594만 3천원입니다. 굉장히 반가까지 떨어진 매물이고 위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구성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성도 아주 괜찮습니다. 그러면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6년 4월 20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인데요. 이 근저당권보다 앞선 임차인 없음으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럼 건물 등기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6년 4월 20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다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토지 등기부 역시 2016년 4월 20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토지 등기부에도 근저당 이후의 것들은 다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아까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건폐율 59.7%, 용적률 176.7%, 사용 승인일자가 2007년 7월 16일입니다. 총 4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확인이 됩니다. 1층에는 계단식 필로티 구조고요. 2층에 4가구, 3층에 4가구, 4층에는 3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제가 도면 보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일단 지도 한번 보면서 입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지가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는 매물입니다. 바로 옆에 여기가 봉곡 시립도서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장점이 바로 여기에 구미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구미대학교에도 기숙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금액이 여기 봉곡동에 있는 원룸이랑 금액 차이가 거의 없고요. 그래서 오히려 생활권이 있는 봉곡동으로 많이 찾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메인 도로고 여기 아파트 단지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생활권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메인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지방법원 보이시죠? 그죠? 여기서 쭉 들어오면은 여기가 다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거하기 좋은 환경을 많이 갖췄어요. 교통, 그 다음 편의시설, 공원도 군데군데 굉장히 많이 조성이 되어 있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여기가 얼마 전에 개통된 북구미 IC가 위치해 있고요. 일단 여기 구미 1대 학생들로 인해서 꾸준한 수요가 있는 동네입니다. 꾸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하신다면 꾸준한 임대 수익 올릴 수 있을 위치고요. 일단 봉곡동에서도 여기가 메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거기랑 멀지 않고 여기 또 도서관이 바로 있기 때문에 세입자 선호도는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자세하게 구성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 계단실 입구가 아닌 여기 현관입니다. 주차는 총 8대 가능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2층 도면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2층 도면입니다. 2층에는 투룸 2개, 원룸 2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이런 원룸이 있고요. 뭐 수납 공간, 여기는 아마 붙박이장으로 쓰실 것 같고 주방이 좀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따로 있고요. 그리고 거실, 방, 방, 주방이 있는 투룸입니다. 욕실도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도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의 투룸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3층 도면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3층 도면입니다. 3층도 똑같이 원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형태도 똑같기 때문에 2층하고 똑같다 보시면 되고 정투룸도 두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4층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 도면이고요. 4층에는 주인 세대가 크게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거실 화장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 안방, 방, 방, 주방 공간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 베란다가 앞뒤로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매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미니 투룸 두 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욕실, 주방 따로 되어 있고 여기가 아마 베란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미니 투룸입니다. 미니 투룸 역시 주방이랑 거실이랑 또 분리가 되어 있는 정미투 구조이기 때문에 세입자들 선호도 굉장히 높을 것 같고, 그럼 이제 총 투룸이 4가구고요. 원룸이 4가구, 미니 투룸 2가구, 주인 세대 한 세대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요거를 토대로 임대 수익 뽑아놨거든요. 리모델링 전과 후로 나눠놨습니다. 왜냐하면 2007년식 건물이기 때문에 일부 손을 봐야 되는데 손볼 때 일부 리모델링을 할 건가 말 건가 결정하면 될 것 같고요. 수익률도 두 개 나눠놔서 뽑아놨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건물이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임대 수익을 뽑을 때 리모델링 전과 후로 두 가지로 뽑아봤고요. 일단 리모델링 전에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세입자 선호도는 조금 떨어질 것 같아 좀 낮게 잡았고, 리모델링 후도 높게 잡지 않았습니다. 리모델링 수준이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리모델링 된 것도 조금 낮게 잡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리모델링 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원룸 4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 보증금 100에 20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총 보증금 400만원, 월세 80만원의 수입이 생기겠죠. 그리고 투룸 4개 호실 보증금 300에 40만원으로 잡았습니다. 총 보증금 1200만원, 월세 160만원의 수입이 생기겠죠. 그리고 미니 투룸 2개 호실 보증금 200에 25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보증금 400에 월 50만원의 수익이 생기고요. 주인세대 한 호실, 굉장히 큰 호실인데 그래도 조금 보수적으로 보증금 1000에 55만원을 책정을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수입은 보증금 1000에 55만원의 수입이 생기겠고, 그랬을 경우에 보증금 3천만원, 월세 345만원의 수입이 생기고요. 일단 리모델링 후를 설명을 드리면 원룸 기준으로 300에 35만원, 그리고 투룸 기준으로 1000에 60만원, 미니 투룸 기준으로 500에 45만원, 주인세대 기준으로 2000에 80 잡았습니다. 리모델링 후에도 이 정도 금액이면 그렇게 높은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랬을 경우에 보증금 8200만원을 회수가 되고 월세 총 550만원의 월세 수입이 생깁니다. 낙찰가 4억 기준으로 했을 때 대출 2억 8천만원을 일으켰을 때 금리 5.3% 적용해서 이자 124만원이 나옵니다. 신탁대출 기준으로 70%를 이용했을 때 2억 8천만원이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총월세 리모델링 전에 345만원에서 이자 124만원을 빼면 순수 월세는 221만원의 수입이 생기는 거고요. 리모델링 했을 때 550만원의 수입이 생기고 이자 124만원을 제거를 하면 426만원의 수입이 생깁니다. 수익률로 따져봤을 때 리모델링 전에도 29%의 수익이 나옵니다. 이 정도 수익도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다 월세 수입도 굉장히 낮게 잡은 겁니다. 하지만 리모델링 했을 때 134%의 수익률이 생깁니다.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바로 옆 건물을 리모델링을 해서 매매를 했거든요. 아마 9억 가까이 거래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공실도 이 금액보다 더 많은 월세를 받고 있어요. 근데 거기도 리모델링 워낙 돈을 많이 쓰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이 정도를 받으려면 리모델링은 조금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네, 리모델링 비용도 요즘은 만만치가 않으세요. 그래도 수익률을 본다면 리모델링 하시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지금 방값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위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도서관 바로 인근이라서 세입자 선호도 굉장히 높은 지역은 확실하고요. 세대 구성도 굉장히 적절하게 잘 섞여 있습니다. 투룸, 미니 투룸, 원룸, 그리고 주인 세대까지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을 올린다면 더 많은 수익이 생기겠죠. 일단 1억 미만의 소액 투자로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냥 기존에 리모델링 없이 운영을 하시다가 또 리모델링을 하셔도 되고 괜찮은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좋은 매물들 빨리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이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